저희는 생김치만 나갑니다. 예. 거의 주말에 담가서 월요일날, 화요일날, 예, 순차 배송하고 있습니다. 익은 김치 없어요. 묵은지는 얼마예요? 묵은지 없어요. 묵은지, <laughs> 묵은지는 없어요. 고춧가루 색이 이쁘네요. 예, 국내산. 저희는 강시, 어, 강시 고집, 어, 어, 국내산 고춧가루만 쓰고 있어요. 색깔이 예뻐요. 얼갈이, 얼갈이 열무김치예요. 정말 얼갈이 열무예요. 그냥 열무김치가 아니고 얼갈이 열무김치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맛있어요. 맞아요. 얼갈이 열무예요. 어, 얼갈이 열무인데 막 국물 많고 막 이런 그, 그 보고 뭐라 그러지? 무슨 얼갈이 열무라지? 그런 게 아니고, 예, 김치로 담갔습니다. 십 킬로그램는 없어요. 저희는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만 지금, 예.